최근 넷플릭스를 통해 개봉한 승리호가 국내 언론은 물론 해외 언론과 시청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으며 한국 영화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승리호는 공개되자마자 전세계 넷플릭스 영화 분야에서 시청순위 일 위를 바로 탈환하며 넷플릭스 최고의 화제작 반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호불호가 명확하게 갈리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이 최초로 도전한 에스에프 영화인 만큼 시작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승리호에서 주연 캐릭터인 태호 역을 맡은 배우 송중기 씨도 한국 최초의 우주영화로 국가대표 작품이란 점에서 감독님의 부담이 컸을 것 같다며 배우로서는 부담보다 설레고 기대되는 점이 컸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승리호를 이끄는 장선장을 연기한 김태리 배우 역시 우주 영화가 한국에서 나오면 어떨지를 잘 보여준 것 같다며 영화가 한국적이다라고 했습니다. 덧붙여 승리호 이후에 나올 한국 에스에프 영화들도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의 영화계는 에스에프의 불모지라고 불렸었습니다. 과거 국내의 에스에프 장르로 몇 가지 영화가 나오긴 했으나 연속적인 흥행 참패로 인하여 수많은 영화 감독과 영화 투자자들이 손대고 싶어하지 않던 분야였습니다. 에스에프라는 장르 자체가 공상과학 영화이기 때문에 수많은 씨지 작업과 후처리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른 장르의 영화보다 제작 비용이 압도적으로 많이 들지만 흥행은 어려우니 자연스럽게 위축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구를 배경으로 하는 에스에프 영화가 아닌 우주를 배경으로 모험과 전쟁을 하는 영화를 국내 첫 시도를 하였는데 초대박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승리호는 이천구십이 년에 오염된 지구로 인해 일어나는 모험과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구십이 년, 지금부터 칠십일 년 후니까 까마득한 미래인데 어찌 생각하면 그리 멀지도 않은 미래. 지구는 병들고 우주 위성 궤도에 인류의 새로운 보금자리인 유티에스가 만들어졌습니다. 돈 되는 일이라면 뭐든 하는 조종사 태호, 과거 우주해적단을 이끌었던 장선장, 갱단 두목이었지만 이제는 기관사가 된 타이거박. 평생 이루고 싶은 꿈을 가진 작살잡이 로봇 업동이. 이들은 우주 쓰레기를 주워 돈을 버는 청소선 승리호의 선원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사고 우주정을 수거한 승리호는 그 안에 숨어있던 대량 살상 무기로 알려진 인간형 로봇 도로시를 발견하게 되고 돈이 절실한 선원들은 도로시를 거액의 돈과 맞바꾸기 위한 위험한 거래를 계획합니다. 그로 인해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가 승리호입니다. 영상 콘텐츠 순위를 전문적으로 집계해서 보여주는 사이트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승리호는 한국과 프랑스, 벨기에, 불가리아, 크로아티아, 에스토니아, 핀란드, 우크라이나 등 십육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해 전 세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집계가 나온 바로 다음 날에는 십육 개국에서 이십팔 개국으로 하루아침에 십이 개국에서 추가적으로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넷플릭스에서 가장 많이 본 영상물 일 위도 개봉 며칠 만에 바로 차지하였습니다. 또 수많은 영화 평론가들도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중 가장 이목을 끌었던 평가는 공상과학 소설가이자 정신과 의사로 잘 알려진 테드 톰슨의 평가였습니다. 톰슨은 에스에프 소설작가 이외에도 영화 비평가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어 에스에프 영화계에서는 유명 인사입니다. 그는 승리호에 대해 여러 가지 장점을 뽑았는데 보통 다른 비평가들이 뽑은 장점 외에도 색다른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은 나이지리아 영화가 아닌 작품에서 나이지리아 피진어가 나온 건 처음 들었다. 즉시 별 다섯 개다. 다문화적인 요소를 채용했다는 점에서 이 영화는 최고다. 였습니다. 나이지리아 피진어가 나왔다는 사실에 나이지리아 현지의 사람들도 매우 놀랍다는 반응을 보이며 같이 기뻐했습니다. 나이지리아 팬들은 승리호가 이러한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썼다는 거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한국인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승리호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대부분의 헐리우드 영화는 흑인 배우는 단순 노동자로 설정되는데 영화에서 카룸이라는 흑인 배우는 승리호에서 비중 있는 주요 역할을 맡아 다문화적인 요소에서 만족스러웠다고 합니다. 많은 해외 평론가들도 다른 영화들은 흑인들을 선심 쓰듯 조연으로 출연시켜 잠깐 나왔다가 존재감 없게 만드는 것과는 다르게 승리호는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쓰면서 현실성을 더 살렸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좋은 평가로 해외 팬들은 승리호에 더 열광하는 것입니다.